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첫 번째 세션 진행을 맡게 된 멋쟁이 사자처럼 구기 대표 강태하라고 합니다. 저희 오늘 내용은 어, 이론적이긴 한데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기본적인 내용인데 웹을 처음 배우는 사람이라면은 다소 생소할 수 있으니까 이해가 안 되시면은 강의를 반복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녹화본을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전체 세션을 아우르는 제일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이 화면을 보실까요? 사실 우리 컴퓨터의, 컴퓨터의 저장 공간은 다른 말로 이제 메모리라고 하는데요. 이 메모리 안에는 어, 네이버라는 그런 화면도 없고 페이스북이라는 것도 없습니다. 이제 네이버가 컴퓨터의 저장 공간에서 딱 기다리고 있다가 화면을 눌렀을 때 툭 튀어나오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내 컴퓨터에는 네이버 화면에 구성되는 지금 보시는 뭐 이런 로그인 버튼도 광고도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희 컴퓨터 안에는요. 그러면 네이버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인터넷이라는 가상의 공간 속에 있습니다. 여기서 인터넷이라는 것은 어, 윈도우라는, 어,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인터넷 브라우저를 말하는 게 아니라요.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이 주소들의 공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네이버라는 이름을 저희는 이제 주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네이버도 페이스북도 어디에 있다? 인터넷에 있다는 말입니다. 다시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모니터에서 네이버를 볼 수 있을까요? 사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서버와 클라이언트라는 웹 서비스의 구성 요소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웹 서비스는 크게 클라이언트와 서버로 구성됩니다. 이제 이때 클라이언트는 요청을 보내는 사람이고 서버는 요청을 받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음소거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요청을 주고받는 통로가 되는 게 이렇게 크롬, 인터넷 브라우저, 사파리, 파이어폭스와 같은 인터넷 브라우저입니다. 이때 요청을 주고받는다고 했는데 그 요청의 대상이 되는 게 뭘까요? 어, 에이치티엠엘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텍스트 파일, 문서 파일이거든요. 어, 웹서핑 하다가 실수로 이런 파일 보신 적 없으신가요? 아니면은 네. 이런 거는요. 이제 이상하고 형식적이고 막 기계 같은 언어로 돼 있는 이런 문서 파일을 우리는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소창에 특정 주소를 입력해서 엔터 버튼을 치는 행위는요, 요청이에요. 누구한테 요청을 하냐면 서버한테 요청을 하는 행위입니다. 우리 클라이언트가 서버한테 특정 주소에 해당하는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요청하는 거예요. 그 요청에 대한 응답으로 서버는 클라이언트에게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보내주게 됩니다. 그러면 에이치티엠엘 전달받은 우리는 이제 네이버를 만나볼 수 있겠네요. 자, 조금 더 나아가서 이제는 로그인 창에서, 어, 로그인 창에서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적은 뒤에 로그인 버튼을 눌러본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입력창이 여기 이렇게 지금 적혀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서버에서는 특정한 보안 인증 절차, 그러니까 이 클라이언트의 아이디가 실제 이 서버에 있나? 아이디어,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맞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한 다음에 그게 다 맞으면 다음 화면에 해당하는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클라이언트에게 보내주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로그인 성공 화면 성공 시 이렇게 이제 화면을 보여주게 됩니다. 네, 이거는 이제 로그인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어, 새로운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요청하고 전달받게 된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소창에 이렇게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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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네이버 점 컴 이거를 입력하지 않았는데, 어, 에이치티엠엘 파일을 전달을 받은 게, 어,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셨다면 이 버튼을 누르는 것도 사실 요청을 보내는 행위입니다. 로, 로그인 요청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여러분이 웹상에서 클릭을 해서 다른 페이지로 넘어가는 모든 행위들은 요청입니다. 검색 버튼 클릭, 요청. 메일이라는 이 글자를 클릭하는 거 요청이고요. 로그인 버튼 클릭도 요청이고 뉴스라는 요 글자를 클릭하는 것도 요청입니다. 글자나 버튼을 누르는 게 왜 요청을 보내는 행위일까요? 그 이유는 이 버튼에 주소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에이치티엠엘 파일의 특성입니다. 그럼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거는 뭘까요? 네, 에이치티는 하이퍼텍스트입니다. 하-, 하이퍼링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제 기존의 텍스트 체계와는 달리 링크를 따라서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텍스트 체계를 의미합니다. 이때 링크라는 거는 정말 다양해요. 글자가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버튼이 될 수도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사진이나 동영상처럼 이렇게, 어, 이 속에다가 링크를 넣는 경우도 많습니다. 배-, 네이버 배너 광고처럼요. 그러니까 버튼이나 글자를 누르는 게 다른 주소로 이동하는 것과 같은 맥락인 거예요. 버튼을 누르면 주소로 이동한다. 그럼 에이치티는 이제 아까 설명했던 부분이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엠엘은 뭘까요?
네, markup language입니다. 여기서 마크업이라고 하면은 생각나시는 게 있지 않나요? 마크, 그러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준다는 의미입니다. 파이썬, C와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는 아닌데 어, 어떤 언어 체계를 가지고 문서를 이렇게 마크업, 표시를 해준다는 의미입니다. 정리하자면 우리가 이제 공부하게 될 에이치티엠엘이라는 언어는요, 이제 하이퍼텍스트적 특성, 그러니까 클릭을 통해 자유롭게 웹 공간을 이동할 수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 markup language의 특성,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표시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된다거나 질문 있으시면은 어, 질문해 주셔도 되고요. 나중에 또 강의를 다시 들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에 대한 내용이 어, 되게 핵심적인 내용이라서 이제 앞으로 개발에 있어서 어, 주가 될 내용이기 때문에 네, 잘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크업 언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 그 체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 건데요. 우리는 이 체계의 핵심이 되는 명칭을 태그라고 부릅니다. 네, 태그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모든 구성 요소들을 가장 크게 나누는 두 가지 태그가 헤드 태그와 body 태그입니다. 헤드는 말 그대로 머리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body는 몸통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머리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이게 에이치티엠엘이야를 알려주는 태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문서의 제목이 들어갑니다. 문서의 이름에 해당하는 부분이요. 문서의 이름이 뭐냐면 우리가 웹페이지를 열었을 때 이렇게 bookclip으로 된 부분에 표시되는 이 네이, 네이버, 이게 지금 문서의 이름이거든요. 그 다음으로 두 가지가 또 들어가는데요. 메타 태그라고 불리는 이제 HTML 문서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뭐 누가 만들었는지, 뭐 이런 정보랑 그 다음에 인코딩 방식을 나타내는 네, 그런 정보가 또 들어가고 어, 지금 이런 두 번 밑에 두 가지 태그는 이제 좀 더 공부를 하시는 과정에서 네, 아시게 될 거니까 지금 당장 기억하실 필요는 없고요. 위에 맨 위에 두 가지 이제 doctype, 제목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크게 보자면 이 헤그, 헤드라는 태그는 body의 내용 아니면 문서 전체의 내용을 설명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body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네. 실제 웹페이지에 해당하는 실제 웹페이지 내용 전, 전체가 다 이 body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이제 body에 대해서만 계속 설명을 할 건데요. 우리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웹페이지랑 많이 닮아 있죠. 이게 지금 그 body의 뼈대가 되는 체계입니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웹페이지랑 이렇게 비슷한 체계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header니, nav니, 섹션이니 하는 이런 태그들을 semantic 태그라고 부릅니다. 네.
Semantic 태그라는 게 어, 어떤 의미를 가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header 영역입니다. 이 부분은 내비게이션 영역입니다. 이 부분은 섹션 영역입니다. 이렇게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는 태그가 되겠죠. 이제 코딩하다가 이제 한 번씩 볼 수는 있겠지만 다 그렇게 중요한 태그는 아니라서 그냥 어, 들어보시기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부터가 진짜 body의 핵심입니다. 네, 계속 말만 하니까 좀 지루할 것 같아서 좀 자료들을 좀 끌고 왔는데요. 이게 교육 자료 중에 어, 굉장히 잘 만든 예시인데 그 왼쪽과 같은 화면을 우리가 지금 웹상으로 보여주고 싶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과 같은 텍스트 파일을 하나 먼저 작성을 합니다. 이제 텍스트 파일이니까 처음에는 그냥 줄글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줄글로 적어도 되고 아니면 이제 메모장에 텍스트로 작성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우리는 지금 이 왼쪽에 보이는 이 화면을, 아, 왼쪽에 보이는 이거를 지금 웹페이지 상에 구현을 하는 게 목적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러면 이제 웹페이지에 보여주려면 에이치티엠엘 형식, 그러니까 마크업 형식에 맞춰줘야 되겠죠. 지금까지 얘기했던 마크업 과정을 손으로 먼저 해보면 지금 이렇게 뭐 한 문단, 여기까지 한 문단, 이 부분은 굵은 글씨, 이 부분은 굵은 글씨, 이걸 이제 손으로 우리가 직접 마크를 해준 거예요. 이 부분은 링크가 있고 이 부분까지 또 한 문단이다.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이제 다시 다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이거를 텍스트로 다 정리를 한 건데요. 좀 읽어보다 보면 여기 likelion, 이렇게 링, likelion 점 넷으로 링크를 걸어주는 게 있죠. 네. 이게 뭐냐면 이제 하이퍼텍스트의 성질입니다. 그러니까 어, 에이치티엠엘의 두 가지 요소를 이제 다 만족하게 되는 거죠. 마크업도 했고 하이퍼텍스트 성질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실제로 근데 이렇게 뭐 제일 중요한 제목, 한 문단, 링크 있음 이런, 이런 명칭의 태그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정식 명칭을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됩니다. 에이치 원, 에이치 투, 이미지, P, 비알 이런 태그들이 있는데 이런 이제 특정 명칭으로 된 태그들을 감싸서 마크업을 해주는 거예요. 이 텍스트들을 마크업을 해주면 이제 왼쪽 화면과 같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그 실제로 어, 이 파일, 이걸 이제 텍스트 파일 메모장에다가 작성을 하신 뒤에 이제 크롬 브라우저 같은 데 이제 땡겨 넣으면은 어떻게 비슷한 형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 이렇게 생긴 페이지를 짠다고 가정해서 약간 조금 다른데 조금 더 복잡하기는 한데 어, 어, 보시면 뭐야 보시면 이제 비밀번호랑 아이디를 입력받는 박스도 생겼고요. 여기 글 종류를 선택하는 박스도 생겼죠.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짜는지 코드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헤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에 이게 에이치티엠엘이야 하는 부분, 여기 이제 네, doctype 에이치티엠엘 있죠. 그 밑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나를 소개해요 라고 해가지고 어, 이게 이제 그 웹브라우저의 이름, 그러니까 이 문서의 제목이 될 부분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인코딩 방식도 보이고요. 어, 그렇네요. 그 다음에 이제 body를 또 살펴볼게요. 아까 이제 간단한 웹사이트였기 때문에 semantic 태그 그거는 이제 쓰지 않았고요. 앞에서 본 에이치 원, 이미지, 이미지, 비알 이런 태그들이 그대로 보이시죠? 네, 여기서 한 가지 살펴볼 부분은 이제 그 태그 옆에 있는 것들이에요. 액션, type, name 이렇게 이제 태그 옆에 이제 뭐가 더 하나가 더 붙었어요. 네, 이 부분 이거는 이제 태그의 속성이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이 태그가 가지고 있는 속성 정보를 나타내는 건데 이게 적어야 될 때도 있고 또 안 적어야 될 때도 있는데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이제 앞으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다시 한번 중요하니까 보고 넘어가면은 태그, 그 다음에 속성. 속성은 이제 필요에 따라서 이제 얼마만큼이든 이제 더 추가를 하실 수 있어요. 뭐 한 개가 됐든 두 개가 됐든 세 개가 됐든. 이제 이제 저희 주말 과제 중에 씨에스에스도 포함이 돼 있어서 그것 때문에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까 어, 클래스라는 속성, 속성 중에서 클래스라는 속성과 아이디라는 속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코드를 좀 가져와서 얘기를 하면요. 이제 클래스라는 속성은 같은 처리를 해줄 태그들끼리 묶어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디라는 속성은 콕 집어서 이제 이 친구한테만 처리해 주세요 하고 얘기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개는 이제 씨에스에스나 자바스크립트에서 유용하게 사용되는 속성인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나를 소개합니다. 나의 일기장, 이 두 가지 모두를 어, 다 빨간색으로 바꿔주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이 타이틀이라는 두 개를 다 묶, 두 개를 이제 공통으로 묶어준 이 타이틀이라는 클래스에다가 어떤 처리를 해야 되겠죠. 스타일을 부여한다든지. 그 다음에 나의 일기장, 이건 좀 더 임팩트를 주고 싶어가지고 나의 일기장은 뭐 밑줄을 긋고 그 다음에 또 폰트도 바꾸겠다. 그러면 이제 그 이 둘 중에서 이 main title이라는 이 아이디만 가지고 와서 스타일을 부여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면은 이 두 개를 동시에 뭐 여러 가지를 동시에 스타일을 적용시키고 싶다 할 때는 클래스라는 걸로 적용시키고 싶은 대상들을 다 묶어줘야 되는 거고, 이 나의 일기장만 어떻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아이디라는 속성을 달아주면은 됩니다.
다시 코드로 돌아가서요. 여기 보시면은 뭐 옵션이라는 태그 뒤에 슬래시하고 슬래시하고 옵션이 한 번 더 있는데 input 같은 경우에는 그게 없다, 그죠? 그래서 이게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input은 없고 비알은 없고 옵션은 있고, 그런데 이런 것들은 이제 계속 코딩을 하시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될 거라서 지금 당장 외워야 될 부분 아니고 이렇게 없는 것들을 빈 요소라고 한다는 것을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A 태그는 이제 링크 태그예요. 그러니까 텍스트, 텍스트 문서에 하이퍼링크를 걸어서 이제 에이치티엠엘, 그러니까 하이퍼텍스트 텍스트적 성질을 이제 부여하는 그런 태그인데요. 이제 기억하실 점은 태그 옆에는 이제 반드시 H E, href라고 해가지고 어, 쌍따옴표 안에 주소를 걸어서 명시를 해주는 이 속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릴 때 어떤 태그는 속성이 꼭 필요하고 어떤 태그는 속성이 필요가 없고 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태그 A라는 태그, 그러니까 링크 태그는 H E, href라는 속성이 꼭 필요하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body 태그에 관한 내용은 너무 많고 이제 좀 외워야 될 부분도 있고 실습을 하면서 좀 적응을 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저희가 주말 과제로 내드린 거고요. 이제 필요할 때 찾아볼 수 있도록 좀 참고하실 만한 이렇게 정리된 사항을 이렇게 노션 페이지에다가 정리를 했거든요. 이 슬라이드를 나중에 드릴 테니까 이 부분을 좀 참고해서 각각의 태그가 어떤 의미를, 어떤 의미를 나타내는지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씨에스에스는 어, 스타일 언어라고 해서 지금까지 배운 에이치티엠엘로 만든 웹사이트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오늘 수업이 좀 길어진 것 같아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아까 보셨던 이 코드에서요. 나를 소개합니다랑 나의 일기장 이 두 개 모두를 빨간색으로 바꿔주고 싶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클래스라는 거에 처리를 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그럴 때는 이제 네, 타이틀이라는 거 앞에 이제 점, 점을 찍어가지고 거기 안에다가 이제 점을 찍고 그 어떤 클래스인지를 명시를 해주고 중괄호 안에다가 내용을 적습니다. 칼라 레드니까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주겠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제 색깔이 빨간색으로 바뀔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 이건 이제 설명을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이제 실제로 화면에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이제 main title, 어, 나의 일기장은 아까 뭐라고 했죠? 아까 그 폰트를 바꾸고 또 밑줄을 긋고 싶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번에는 얘는 아이디이기 때문에 샵을 해주고 샵 뒤에다가 가지고 오고 싶은 아이디의 명칭을 달아줍니다. 샵 main title 이렇게 하고 이제 어, 밑줄을 그어주세요. 폰트를 바꿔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웹상에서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에이치티엠엘 코드가 이렇게 바뀌는 게 아니라요. 네. 그래서 이제 에이치티엠엘은 사실 텍스트 파일, 그러니까 웹사이트의 뼈대예요. 그래서 웹사이트의 뼈대만 가지, 뼈대 정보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티엠엘만 가지고서 웹사이트를 만들면 하나도 볼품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본 그 일기장처럼 그냥 어 되게 막, 막 뭐 이천 년대에 만든 사이트처럼 그렇게 보이겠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살을 붙여주는 게 스타일 언어 씨에스에스입니다. 이제 외울 게 좀 많아서 그런데 방식은 되게 간단하고요. 어 그래서 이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이렇게를 다루는 것을 이제 frontend 작업이라고 하고, 그 뒤에 이제 서버 쪽을 다루는 건 이제 백엔드 작업이라고 하는데, 다, 더 자세한 내용은 웹 수업에 들어가면서 본격적으로 배우게 될 거고요. 어, 간단한 씨에스에스 속성들도 또 주말 과제를 통해서 어, 한번 공부를 해 보시게 될 거예요. 아까 보여드렸던 뭐 이런, 네, 이런 스타일을 부여하는 이런 작업들을 주말 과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만, 중요한 거 하나만 강조를 하고 마치면요. 이제 에이치티엠엘은 뼈대일 뿐 웹사이트를 예쁘게 만드는 거는 씨에스에스다. 그래서 그 사실 꼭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수업은 여기까지 빠르게 마무리를 하고요. 어, 저희 한 십 분 정도만 쉬고 어, 아이디어톤을 진행을 하게 될 건데요. 아이디어톤 회의를 진행하게 될 건데요. 이제 십 분 뒤에 오시면은 제가 그 방을 나눠가지고 어, 그룹별로 방을 묶어서 배정을 해드릴 테니까 갔다 오면 이제 그 소회의실에 참가를 하셔서 바로 이제 캠을 켜시고 어, 같은 팀원분들과 회의를 하시면 됩니다. 네, 뭐 아이디어 구상부터 뭐 앞으로의 시간 배분 같은 거를 다 계획을 하시면 되고요. 음, 하시고 나서 아홉 시 반 정도까지 다시 아홉 시 반 정도까지, 아니, 여덟 시 반, 그러니까 여덟 시 반 정도까지 대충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팀별 회의를. 저희 운영진들은 이제 따로 참여를 하지 않을 거라서 저희 필요하시면은 그때그때 톡이나 이제 줌에다가 올려주시면 저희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 십 분 정도 쉬는 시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